일로와.
죽여 이 개새끼.
일로와.
죽여 이 씨발 새끼.
일로와.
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이 존만한 새끼야.
일로와.
이 존만한 새끼야.
일로와.
죽여! 죽여 이 깔 갓나 새끼들아.
일로와.
오케이.
나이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간다 간다. 일로와. 오늘도 어김없이 미드 신지드 보여드릴게요. 일단 스펠은 유체화 점멸 고정이고요. 룬은 이렇게 들어주세요. 닉네임부터가 신라가네. 그치? 강제 버스 태워줄게. 당기기만 해. 암튼 let's go. 일단 시작템 신발 물약 고정 출발할게요. 일단 라인전이 시작하면 라인을 빠르게 밀어주세요.
잘 들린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어디 가는지 모르게 한 다음에 bottom 바로 이 렙갱. 이 렙갱 bottom으로 올 거라고는 절대 생각도 못하죠. 이건 이 메타, 이건 신, 미드 신지드가 유명해지기 전까지는 절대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일로와.
죽여 이 개새끼.
일로와.
죽여 이 씨발 새끼.
일로와.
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이 존만한 새끼야.
일로와.
이 존만한 새끼야.
일로와.
죽여! 죽여 이 깔 갓나 새끼들아.
일로와.
오케이.
나이스! <laughs> 카지는 텔도 날리고 플래시도 날리고. 이렇게 할 거예요. bottom분들 이해했죠?
뭐 있다. 시간이 다 돼가는.
시야 지우고 top으로 가는 척 하면서 bottom으로 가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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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간다 간다. 일로와. <laughs> Bottom 멘탈 나가죠 이러면. Top 가자 top 가자. 이거 top이다. 이건 top이다. 가자! 일로와.
죽여 이 개새끼.
<laughs> 사비드 밀어줄게. 같이 밀자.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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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라인 밀자. 밀고 집 가자. 일로와 일로와. 콩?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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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붙어줘. 나이스. 아, 막 까비. 도키고, 아, 도키고 땡겼으면 됐는데. 까비. 설마 이거 당해주나? 당해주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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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laughs> 이거지. 이게 미드 신지드지. 이렇게 mid 씨에스를 계속 주면은 레벨 차가 날 수가 없죠. 난 mid 씨에스를 안 먹는데도 레벨이 더 높아요.
何？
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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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다. 각이다. 일로와. <laughs> 미드 씨에스를 먹지도 않고 있는데 일레 내가 더 높네?
Nice. Nice. 요거지. 이거는 솔직히 미드, 미드 탓도 아니고 정글 탓도 아니야. 내가 너무 <laughs> 미친놈인 거야. 일로와. 어, 조졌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나이스. 오케이, bottom 간다. Bottom 역갱, bottom 역갱. 이제 긴장을 놓칠 때쯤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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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일로와. 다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요거지. 기가 막힌 역갱. 이게 게임이냐? <laughs> 써렌! 나이스. <laughs> 이게 게임이야? <laughs> 멘탈을 버틸 수가 없지. 이거 딜 좀 나왔을 것 같은데? 어우, 요거지. 요게 신지드예요. 약 파는 거 아니죠? 명예 네 개 받을 정도면 잘한 거죠? 여러분도 신지드 빨리 해서 꿀 빠세요. 사람들 하기 전에. <laughs> 신지드 그는 닉네임 값을 두둑히. <laughs> 전략 good good. <laughs> Top은 솔킬이잖아. 뭔 솔킬 쉬. <laughs> 아무튼 여러분도 유명해지기 전에 빨리 지금 해서 꿀 빠세요. 파해법 나오기 전에.